신이 선택한 천재 과학자 아인슈타인은 루터, 베토벤, 히틀러 그리고 베켄바우어와 어깨를 나란히 하는 세계의 가장 유명한 독일인 중 한 사람이다. 물론 그를 독일인으로 간주했을 경우에 말이다. 아인슈타인은 인류의 물리학적 세계관을 전복시킨 대단한 위인이다. 아인슈타인 이전의 인물로 그와 동급으로 비교할 수 있는 사람은 알렉산드리아의 프톨레마이우스와 영국의 뉴턴뿐으로, 그들 또한 새로운 논리로 세상을 놀라게 했다. 아인슈타인은 독일에서 태어났지만 그 후 스위스와 오스트리아 그리고 미국 국적을 취득했기 때문에 사실상 한 나라에 귀속되지 않은 세계인으로 볼 수 있다. 그 밖에도 그는 평화주의자이며 유대민족주의자이자 재능 있는 바이올린 연주자였고 한편으로는 바람둥이였다. 수많은 여인들이 자석에 끌리는 쇠붙이처럼 그에게 매료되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것과는 반대로 아인슈타인은 학생 시절에 단 한 번도 낙제한 적이 없었다. 아마도 그것은 공부를 잘하지 못하는 학생에게는 하나의 동화 같은 이야기일 것이다. 그렇지만 이 노벨상 수상자가 그의 명성을 한순간에 일구어낸 것이 아니라는 것은 누구나 알고 있는 자명한 사실이다.
천구백이 년 스위스 국립공과대학 물리학과를 졸업한 후에 아인슈타인은 칠 년 동안 베른에서 특허국의 관리로 근무했다. 그곳에서 그의 위치는 삼 등급 기술연구원이었다. 아마도 특허청에서 근무했던 기간 동안 아인슈타인은 창조적인 사고를 할 수 있는 자유로운 시간을 가졌을 것이다. 천구백오 년 아인슈타인은 네 가지 학구적 연구에 관한 책을 출판했다. 그 책을 통해 아인슈타인은 다른 이들보다 대담하게 자신의 주장을 펼쳐나갔다. 또한 천구백구 년 삼십 세의 나이로 교수로 임명되었다. 당시 발표한 그의 연구 중 유일하게 십칠 페이지 분량의 원자 크기에 대한 학위 논문만이 쉽게 이해되고 있다. 그런데 이 논문 또한 모든 내용이 오로지 그의 머릿속에서만 나온 것이기 때문에 어떤 참고도서, 목록도 포함되어 있지 않았다. 나머지 세 개의 연구에 관한 발표는 양자설과 특수상대성이론의 초석이 되었다. 그의 유명한 공식인 E 이꼬르 엠씨 발표되었을 때 거의 대부분의 물리학자들은 그 진정한 의미를 이해하지 못했다.
아인슈타인의 원리에 따르면 시간과 공간은 불변하는 크기가 아니며 질량은 에너지를 고정시키고 다른 한편으로는 에너지는 자유로워진 질량이라고 했다. 아인슈타인의 이론은 여러 실험을 통해 증명됐고 결국 그는 천구백이십일 년에 노벨상을 받았다. 천구백십사 년 이후로 그는 베를린에서 새로운 시대의 전설적인 영웅으로 칭송받았다. 그러나 나치는 그를 증오했다. 당시 혁명적인 사상을 가진 나치 조직은 아인슈타인을 세계를 상대로 허풍을 치는 유대인으로 조롱했다. 핍박을 당하던 아인슈타인은 천구백삼십삼 년 미국으로 이민을 갔다. 그러나 미국에서도 에프비아이가 그를 감시했다. 에프비아이는 그가 소련의 스파이, 공산당이라며 그가 사망할 때까지 추적을 했는데 그 감시 보고서가 자그마치 천오백 쪽이 넘는다. 흰 머리를 흐트러뜨린 아인슈타인의 자유로운 행동과 삶의 방식 그리고 용기와 괴짜 행동은 전 세계인의 존경과 사랑을 받았다. 천구백사십팔 년 의사들은 그에게 혈관 확장증인 복부 대동맥류가 발병했음을 진단했다.
하지만 아인슈타인은 수술하기를 거부했는데 그 이유는 삶을 인공적으로 연장하는 행위를 탐탁지 않게 생각했기 때문이었다. 그로부터 칠 년 후 아인슈타인은 사망했다. 사후 그의 복부를 절개하자 이미 동맥류가 창자에 유착되어 수술이 불가능한 상태였음을 알 수 있었다. 결국 아인슈타인이 택한 수술 거부는 혜안이었으며 정확한 결정이었다는 것이 증명된 것이다. 그 외에도 그에게는 간경변 증세가 있었는데 그것은 음주로 인한 것이 아니라 일 차 세계대전 때 감염된 간염이 그 원인이었다. 신이 선택한 위대한 천재 아인슈타인은 매우 조용히 죽음을 맞이했다. 마지막으로 그는 수양딸에게 작별 인사를 했다. 이 세상에서 내 할 일을 다한 것 같구나. 아인슈타인의 시체는 본인의 희망에 따라 화장되었고 그 재는 강물에 뿌려졌다. 그러나 그의 정신이 살아있는 천재의 뇌는 한 병리학자가 소장하게 되었다.